저기 화내.
어?
저기 딱 앞에 화내.
아, 맞나. 저 갈까?
응.
오토바이 타고 가자. 여기 오토바이 주차했잖아. 여기 아이가? 여기 안 했나?
이거네.
아, 이거가.
못 나와.
왜 못 나가? 돌려서 빼면 되잖아. 나오나? 오라이, 오라이, 오라이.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좁나? 운전 좀 하네?
아유.
<laughs> 뿌듯한 웃음.
아, 수 있는 거 100% 알고 있었어.
그래?
좀 앉아서 마실래?
좋지.
좀
시원하겠다. 어. 뭐, 도나스도 먹고.
여기 너무 뜨겁다.
어. 운전한다고 고생이 많아.
사탕수수 냄새가 너무 좋아. 맞지?
아, 그렇네.
맞지?
잘 모르겠다. 뭐, 달달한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쓰레기 냄새 아이가?
여기 맡아. 어. 그 사탕수수 그거.
아, 찌꺼기.
짜펑 거.
막 나무 있고.
만봉. 아, 개 비싸네, 여기.
그,
2배.
두 배?
어. 근데 여기 시내 좀 외국인 많으니까 그럴 수도 있다.
근데 큰 컵, 뭐, 한국이나 어디나 관광지는 다 비싸지. 근데 큰 컵 달라 했나?
아니요? 그거밖에 없는 거지.
아, 큰 컵밖에 안 파는 거가.
어.
아줌마 똑똑하네. 장사 잘하나. 아, 근데 작은 컵 있는데. <laughs> 아니야, 아무 말도 안 해가지고 그냥 큰 컵 준 거네.
약간,
약간, 아줌마 똑똑하노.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냥 큰 컵에다가 줬구나. 장사 뭐 약삭 빠르게 하노. 다음 다 놔야겠다.
응.
우기 때 여기 낚시하는 사람 많았는데.
근데 이제 쓰레기 많어.
물고기보다 쓰레기 더 많노. 시원하나.
경찰에 있어야 된다.
경찰 있어도 안 잡더만.
잡아서 벌 줘야 돼. 벌금 내야 돼.
와, 이거 엄청 시원한데. 미쳤는데. 이게 레몬향도 나잖아. 나는 맨 처음에 그 레몬향이 사탕수수 맛인 줄 알았다. 레몬을 넣더라고. 아, 라임이다, 라임 맞지?
레몬이나 라임이나 오렌지나 귤이나 파인애플. 그 신맛 들어가 있는 과일. 너무 타다르면 맛 없어. 그래서 좀 새큼한 그 맛이 들어가야 맛있어.
아.
상쾌해.
좀 그런 것 같다. 시원하고 상쾌하고 기분 좋다. 야, 이거.
나 한 입만.
에, 무슨 소리야, 너. 살찐다. 나눠 먹어야 된다. 맛있나? 안 먹어? 나, 이 단 걸 나 혼자 다 먹으라고? 살도 나눠 줘야지 맛있는 거야.
앉아있으면 생각해볼게.
알았다. 내 카메라 여기 놔둬도 되나? 바닥에다가.
응.
누가 갖고 하는 거 아이가? 뛰어와가지고 막 낚아채가는 거 아이가?
거기 누가 발 치울 것 같은데.
가까이 놔두고 이렇게. 됐나?
그건 내 건데 어떤
<laughs> 누가 내 건데? 너가 내 건데.
뭐가 내 건데 이거 노란색 거.
너 누구야? 너 누구야, 엄마? 어? 너 누구야? 어? 애가 네 거가.
아니야, 내가 다른 걸 얘기하다가 이렇게 물어보게 되고 그냥 겹친 거야 말이.
얘가 내 거가. 너 누구야? 이 새끼 이거. 이 새끼, 이 새끼.
뭐가 아프다. 마사지가.
응.
지금 몇 시지?
시계 있잖아.
5시다.
마사지 받을 수 있나?
어? 나 6시에 학교 가야 되는데.
받나고.
한 30분 마사지 있나? 그럼 받을 수 있는데. 너무 아파. 지금 공부하면 못할 것 같아. 너무 아파. 자, 상상해봐. 여기가 누가 막 칼로 막 찔러놔. 찔러 못 받아. 그래서 아파. 좀 옮기면 아파.
야, 나 복서야. 다 알아.
그래.
<laughs> 가자, 마사지 받으러 가자.
뭐 걸릴 때 있었나?
응?
이렇게 안 돌릴 때 있나?
있지. 근데, 이겨내지.
그거
이겨내야 돼. 저부터 또,
여기에 나무가 이렇게 넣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못 움직여.
응.
캄보디아에 남자가 그런 목이 있으면은 이쁜 여자 보다가 그렇게 된다고.
그래?
이렇게 너무 뒤로 가는데도 계속 봐서 걸려.
아니,
이해하나?
아, 아저씨도 있다.
봐봐. 목.
어, 맞나? 와, 이 크네, 마사지 샵이. 와, 이런 완전,
생선이 피라냐이면 어떻게 될까?
뭐, 아프지. 당연한 거. 깨먹는 거야, 피라냐가. 어, 얼마 안 하네, 생각보다.
팔 마사지, 손 마사지, 머리 마사지, 목 마사지, 어깨 마사지, 손 마사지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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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목 마사지 받자.
마사지 거 반 멍 거.នឹងឯងកន្លះម៉ោង 5분이라고? 왜 이렇게 비싸?
뭐 5분이야?
비싸잖아.
30분에 5분이지.
그러니까 원래 3불이었는데 너무 오래됐다. 3년 전.
아이씨, 그럼, 그렇지. 오를만 하지.
3년 전에 받았다. 너도 할래?
같이 하자. 그거 하나, 내가만, 한 명만 하기 좀 그렇잖아. 두 명 다 들어가야 되는데. 와, 나 마사지 태어나서 처음 받아본다.
할래. 안 해? 시원하게.
안에, 시원하잖아. 신발 벗어야 되는 거야, 이거?
뭐 저거 하고 싶다 이렇게.
뭐,
프로 소리 나.
그거는 전문가가 한테 맡기는 거 아이가?
내가 프로라고 하니까 웃으신.
니 외국인인 줄 아는 거 아이가?
나는 그 에펙트 소리가 잘하나 보다.
캄보디아 사람들 다 하는 거 아이가?
우리 한국 사람끼리 우리는 이렇게 앉아야 될 것 같은데.
아, 어떡해.
응.
뭐 그냥 마사지 거, 그냥 쭈 거.
아줌마 방금 밀까 했는데 또 해달라고.
오빠는?
똑같이.
머리.
무슨 머리?
머리 해. 오빠는 머리 좀 아프니까.
뭐? 뭘 머리가 아파? <laughs> 좀 이상하다 말이 하는 게. <laughs> 좀 말하기 이상하다. 내 머리 아프니까.
아니, 오빠는 머리 자주 아프니까.
두통이 있으니까.
오빠는
아니야, 그냥 목해 똑같이 해.
꺼다. 등 해볼래?
등?
등도, 어.
등 얼만데?
5불.
어, 똑같나? 아, 그럼 나 등 할까? 나? 목 할까? 고민되네.
등 해. 진짜 시원해.
그럼 나 등 할래.
그리고 레벨 있어. 같이 키면 돼. 좀 쌀쌀한 거, 두꺼운 거.
어, 나 두꺼운 거 등 할래, 그럼. 뭐 어떻게 이렇게 앉아있으면 되나? 어떻게 있어야 되는데?
응? 몰라요.
몰라요? 니 해봤다며.
나는 몸 해봤지. 아니면 발.
아, 몸 전신 다?
그럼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또 이렇게 놀다가 몸이면은 전부 다 해줘.
어, 시원하더나.
응.
어, 안 해봤다며 저번에 물어봤을 때.
해봤어.
아, 그렇구나.
발은 이렇게 하고 한 여기까지만 하거나 여기까지 해.
어, 아, 김민 내가 안 해본 거 다 해봤네.
근데 요즘은 비싸졌네. 월 입에 비싸진 것 같아.
요새 물가가 다 뭐 오르는데 안 비싸질 순 없지. 안 오르면 그게 더 이상한 걸 수도 있지. 난 안 받아서도 된다. 그냥 이렇게 앉아있어도 됐어, 뭐.
받아봐봐.
어떻게 하면 돼? 아니, 뭔데? 어떻게 해야 되는데? 한 번도 안 받아봐.
오빠 어색한 거 보면 너무 웃기다. 처음 받아본 사람.
어.
<laughs> 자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어떻게 앉아야 되나?
누워요.
아, 막 그렇게 시원하다. 뭐 그런 잘 모르겠다. 내일 운동할 때 느껴봐야겠다. 몸이 더 가벼운지 안 가벼운지. 10불. 잘했네. 어건 목은 안 아프나?
아파요. 아직도 못 돌려. 근데 한 30% 회복된 느낌?
응. 다행.
또 갈까?
집에 가야지.
응, 학교 가야 된다.
빨리 가자. 나 집에 가서 뛰러 가야겠다.
이 생선들 물고기도 맛있게 생겼다. 양념해가지고 많이 먹으면 맛있.
에? <laughs> 그럴 생각 알 것 같은데. 아, 이거 아직도 안 먹었네. 내가 집에 가서 먹어야겠다. 아, 오늘 잘 쉬었네. 아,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사지도 받아보고, 덕분에 그만하네.
왜요?
다시는 안 갈 것 같긴 한데. 여러분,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 오늘은 반 뭐지? 회복 잘했어. <laughs>
좋아요. 제대로 해봐. 캄보디아 데이트.
아, 목 아프다. 시원해.
학교 가서 공부를 시험 안 했다.